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사월 삼일날 김혜한 피디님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 댓글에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썸네일에 기대 반 걱정 반 이렇게 적었냐면, 킹덤 라이브 방송 사전 안내 보게 되면 공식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이 진행됩니다. 다양한 소식을 킹덤 라이브에서 만나보세요. 그래서 사월 삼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이런 점은 좋아요. 예전과 다르게 유저와 소통한다는 점에서는 정말 발전된 모습입니다. 예전엔 이런 모습 상상도 못했어요. 하지만 일단 시작도 전에 공지를 보고 나서 와, 이거 시작도 전에 욕먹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댓글 보니 반응이 안 좋더라고요. 일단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먼저 응원을 요구하는 이런 이벤트를 연다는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유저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떠한 준비를 하던 간에 응원의 댓글을 남겨달라. 만약에 영상을 봤는데 정말 마음에 안 드는 내용이면 비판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 킹덤을 향한 응원의 댓글만 강요하는 느낌인데 이게 정말 맞는지. 분명히 이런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킹덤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목적이지 그냥 무조건적으로 잘한다 잘한다 무슨 칭찬을 받는 방송이 아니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쿠키런 킹덤 전과 비교했을 때 나아진 점 많은 거 인정합니다. 고등급 쿠키들 확률에 대해서 고급뿐만 아니라 스페셜 뽑기에서도 비스트나 뭐 레전드, 고대 쿠키도 확률이 높아진 것뿐만 아니라 수급차 또한 대소동도 고정으로 생기고, 오색조개 갤러리에 대한 불만도 적극적인 피드백도 받아주고 컨텐츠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시점이고, 광산도 나오고 있고, 운영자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잘 돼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전하고 제가 좀 다르다고 생각한 점은 이런 라이브 방송 사전 안내와 덧붙여서 유저들이 뭘 원하는지 피드백 받길 원하는 질문이나 이런 걸 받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런 거조차 없습니다. 그런 게 없으면서 그저 응원만 바라는 이런 라이브 소통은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뭐가 문제길래, 뭐가 불만이길래 운영자분한테 이런 메시지를 남기는 건가요? 아직 킹덤 보완해야 될 거 남아 있습니다. 제가 무과금 계정으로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은, 첫 번째, 찬란한 영웅들의 신전 개편을 통해서 석상 백 레벨까지 확장하면서 별사탕에 대한 부담 완화시켜줬다고는 하지만 무과금으로 저 나름 열심히 게임한다고 해도 스킬 레벨까지 여러분들이 등록하는 쿠키가 만렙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같은 유형이 다섯 개가 전부 다 만렙을 찍어야 되고 이후에 등록해야 스킬 파우더 부담이 없어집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아직도 저는 칠 개월 차 무과금 유저인데 정말 나름 열심히 했다고 하지만 지금 다섯 개 쿠키 만렙 찍은 게 하나, 둘, 세 개입니다. 앞으로 더 찍어야 되는 유형도 많이 있지만 뭐가 문제냐? 현상수배는 현시점에서 스킬 파우더만 파밍하는 게 아니라 마법사탕이 필요한 경우에는 설탕 결정도 집중적으로 파밍해야 되고 케이크 파편도 랜드마크 레벨업을 위해서 파밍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스킬 파우더에 대한 부담이 여전히 심하고 등록하는 쿠키가 스킬 파우더에 대한 부담 없이 만렙으로 적용받는 기준이 좀 더 낮춰지기 위해서는 다섯 쿠키가 모두 만렙이 되기보다는 세 개나 네 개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또한 김희한 피디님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일방적으로 이야기만 전달하는 식이 아니라 유저들의 피드백을 받아야 되는 게 소통이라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응원만 받는 개념은 전혀 킹덤의 발전이 없다 생각합니다. 오류 탐사대에 실제로 뭐가 문제인지 피드백을 받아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이거를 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너무나 시간을 많이 잡아먹습니다. 물론 저는 재미를 느끼고 잘하고 있어요. 하지만 댓글 반응이나 일반 유저분들 중에는 너무나 시간을 많이 잡아먹고 다양한 조합을 쓸 수 있게 개편되거나 좀 더 다양한 버프를 쓸 수 있게끔 너무 운빨에 치중되지 않는 조합을 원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피드백도 좀 받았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간 소모가 너무 많이 걸리는 분들은 한 판당 티켓 소모량을 세 개나 네 개 높일 수 있게 만들고 보상량은 그에 비례해서 높일 수 있는 식으로 시간을 줄일 수 있도록 해주는 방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한 마이쿠키 어드벤처 피드백 받을 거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조작감 너무 불편해요. 움직이면서 공격 못하고 공격할 때 움직이지 못하고, 그리고 무기 간의 밸런스 안 맞는 거 아실 겁니다. 물론 프리시즌이라 그렇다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런 거 피드백 받아야 발전이 있죠. 커뮤니티 게시글로만 피드백 받는다? 그것보다도 구체적으로 따로 피드백을 제대로 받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도 생산에 관련된 불편한 점, 사실 이와 관련해서도 불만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모든 유저가 불만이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킹덤에 시간 투자하는 게 개개인마다 다 다르고, 왕국 꾸미기에 대한 불편, 기타 컨텐츠 제가 생각하는 거 외에도 다양한 불만이 있을 수 있고, 개선안 좋은 의견 가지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에 대한 피드백도 적극 수용할 줄 아는 그런 소통의 자리가 됐으면 하는데, 일방적인 응원만 원하는 그런 소통의 자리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제가 바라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광고 스킵 기능 패키지에 껴서라도 팔았으면 좋겠고, 이 섬 꾸미기 도대체 언제 나오는지 대략적인 일정이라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광장 코인이 부족합니다. 물론 마이쿠키 어드벤처에서 정말 지루하게 반복적으로 하면 얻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정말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니게임이라도 출시를 하루빨리 했으면 좋겠다. 자, 여러분들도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고요. 이번에 소통의 자리가 좀 의미 있는 자리가 됐으면 합니다. 사월 삼일날 제가 준비한 이벤트도 따로 있거든요. 뭐 그날 라이브 방송 보면서 같이 볼 텐데, 제가 준비한 쿠폰도 뿌리고 뭐 피디님 쿠폰도 나오겠죠. 네, 그때 그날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